자, 이천이십 년 시월 나형 십구 번이야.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에 내접하고 있다. 선분 에이씨와 선분 비디가 만나고 비디의 길이가 루트 이가 되도록 원 위에 있는 점 D를 잡는다 라고 하지. 이때 디비씨가 세타라고 할 때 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이야. 이때 반지름의 길이 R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일단 어디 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인 상황에서 우리가 어디 비디의 길이가 루트 이니까 어, 일단 우리가 처음에 주어져 있던 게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라는 거지. 정삼각형이니까 A라고 하는 지점 어디? 여기가 육십 도, 즉 삼분의 파이라는 거야. 그러면 D라는 것도 삼분의 파이라는 거겠지. 이렇게 옮겨가는 거겠지. 왜? 우리는 원주각 일치하거든. 이렇게. 그렇지? 원주각 일치하니까. 따라서 삼분의 파이를 쓸 수 있으니까 세타하고 삼분의 파이가 다 갖춰져 있는 상황이지. 그러면 우리는 어디? 사인 법칙을 통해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표현이 가능해. 맞지? 그래서 사인 법칙 한번 써보자라는 거야. 저기 보면 사인의 얼마? 삼분의 파이 분의 얼마? 비씨의 길이라고 하는 게 얼마? 두 배의 외접원의 반지름 R. 그럼 우리는 비씨의 길이가 표현이 가능하지. 이 알의 사인의 삼분의 파이. 그럼 얘는 얼마? 이 알의 사인의 삼분의 파이는 사인의 육십 도잖아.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래서 이 값은 루트 삼의 R로 쓸 수 있어. 같은 방법으로 사인 세타 얼마? 사인 세타 분의 얼마? 디씨의 길이지. 디씨의 길이는 이 알이잖아. 따라서 얼마? 디씨의 길이라고 하는 건 이 알의 사인의 세타라는 거야. 그러면 이 알이고 R은 지금 얼마? 이 알의 사인 세타가 얼마? 삼분의 루트 삼이지. 삼분의 루트 삼. 따라서 이 부분이 삼분의 루트 삼이라는 거지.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삼의 R이라는 거야. 됐지? 따라서 이렇게 되면 우리는 각각의 변의 길이를 다 표현했어. 그래서 비씨의 길이라고 하는 게 얼마? 루트 삼의 R, 디씨의 길이라는 게 삼분의 이 루트 삼의 R. 그러면 우리가 세 변과 어디 낀 각을 알고 있잖아. 그럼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을 건데 사인 세타로 코사인 법칙 쓸 수 있긴 하지만 코사인으로 고쳐야 되니까 귀찮지. 차라리 삼분의 파이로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루트 삼의 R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맞지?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삼분의, 아니면 루트 삼으로 적을까? 루트 삼분의 이 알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 알 곱하기 코사인의 얼마? 삼분의 파이라는 거지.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육십 도 이분의 일. 그럼 이렇게 사라지지. 정리하면 삼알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이 더하기 삼분의 사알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맞지? 삼분의 이 루트 육의 R이 된다라는 거지. 지금 보면. 맞지?
맞지? 그래서 루트 삼 곱해서 루트 육 만들어버리고, 그러면 양쪽에 삼을 곱해버리면 구 알의 제곱은 삼이 육 플러스 사 알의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의 r이라는 거야. 따라서 이항 해버리면 오 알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육의 r 마이너스 육은 제로라는 거지. r을 어떻게 구하는가? 근의 공식 쓰면 되지. r은 뭐 반각 공식 쓰면 돼. 맞지? 이 루트 육이니까, 맞지? 반각. 자, 이 루트 육이니까 근의 공식, 짝수한 근의 공식 쓰면 되지. 이 루트 육 반 하면 a, 맞지? a분의 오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루트 육의 제곱하면 육 마이너스 ac 플러스 오, 육에 삼십 이렇게 되지. 따라서 정리해버리면 얼마? 오분의 마이너스 루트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삼십육이니까 육 나온다고. 마이너스면 음수 되겠지. 당연히 플러스 되겠지. 그래서 오분의 육 마이너스 루트 육이라는 거야. 됐나? 따라서 뭐 답은 일 번이라는 거지. 됐나? 그래서 뭐 계산은 하는 건데 루트 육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근의 공식 쓰니까 약간 어색하지 않나 하는데 그냥 써버리면 된다라는 거야. 됐나? 됐지? 끝.